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상시국 뉴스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운동권 정권입니다. 운동권도 세대가 있습니다. 4.19 혁명을 이룬 4.19 세대가 있고 1960년대 한일회담 반대 투쟁 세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70년대 민청학련 세대들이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이 중에서도 1980년대 전대협 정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전대협 의장 출신인 임종석이 문재인의 비서실장이 됐습니다. 또 윤건영이 국정상황실장이 되면서 586 중에서도 86학번이 중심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80년대에 대학교를 다니고 60년대생 출신인 86학번이 그 중심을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그 586 전대협 정권이 97세대, 즉 90년대 학번, 70년대생들이 중심을 이룬 한총련 세대로 바톤 터치를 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지금 현재 이재명 캠프의 모습입니다. 전대협 586과는 달리 한총련은 그야말로 대학 총학생회 자체가 종북화된 세대입니다. 전대협은 그나마 대중조직을 표방하면서 겉으로는 종북이 아닌 것처럼 행세했습니다. 하지만 한총련은 아예 노골적으로 종북과 주체사상을 내세웠습니다. 행동에서도 한총련은 전대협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과격해지고 고립화됐습니다. 1994년 한양대에서 일어났던 경찰관 폭행 치사 사건, 그리고 1996년에 연세대 사태, 그리고 1997년에 전남대 프락치 5인 고문치사 사건 등은 이 한총련 세대들의 사고방식과 행동이 어떤 모습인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한총련 세대들을 전대협 정도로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한마디로 전대협은 일반 국민들의 여론을 살피는 염치라도 있었던 세대입니다. 이것은 이제 전대협의 조직 이론인 전투적 총학생회론이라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에서 나온 이론인데, 이 전투적 총학생회 이론 자체가 고립화된 서클이나 지하투쟁을 이제 그만하고 공개된 대중조직을 표방했습니다. 당연히 이들의 투쟁은 대중투쟁 중심이었고 여론의 눈치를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이에 견주어서 1994년 광주 조선대에서 출범한 한총련은 염치도 눈치도 없었습니다. 오직 당이 결심하면 우리는 한다는 이제 말하자면 종북 주체 사상으로 똘똘 뭉친 현재 아프가니스탄의 탈레반 수준의 단체로 봐야 합니다. 그 한총련 97세대가 지금 이재명 캠프의 중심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재명 후보가 정권을 잡게 되었을 때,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만 문재인 정권과는 비교도 안 되는 반인권적 독재 시스템이 가동될 것이라는 점은 명확한 것 같습니다. 즉 문재인 정권은 순도 60%의 운동권 정권으로 그나마 자유민주적 시스템이 유지된 정권이라고 본다면 이재명 후보가 후보의 캠프를 차지하고 있는, 그리고 그가 대통령이 되면 들어서게 될 이 한총련 정권은 상상을 초월하는 90%의 종북 주사파 독재 정권이 될 것입니다. 현재 아프가니스탄 카불을 장악하고 있는 탈레반을 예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이재명 지사가 산하기관인 수원 월드컵 재단 사무총장에 임명했다가 논란이 일자 취소된 정의찬 사건을 보면 됩니다. 정의찬은 광주 전남 총학생회 연합 일명 남총련 의장이었던 1997년 휘하 학생회 간부 6명과 함께 피해자인 20대 청년 이종권 씨를 전남대 동아리 회관 사무실로 끌고 가 경찰 프락치임을 시인하라면서 주먹과 발로 밤새 폭행했습니다. 심지어 물고문과 전기고문을 한 뒤 방치했습니다. 이종권 씨는 이튿날 결국 사망했습니다. 바로 그 정의찬 씨가 임명된 것은 이재명 캠프의 한총련과 남총련이 또아리를 틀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1994년 한총련 결성 당시 1기 의장이었던 인물이 현재 경기도의 정책공약수석이자 이재명 캠프의 최측근 인물로 있는 김재용입니다. 김재용 씨는 한총련 1기 의장으로 있을 때 한양대에서 93년, 94년 범민족 대회가 치러졌고 그때 경찰관 폭행치사 사건이 일어난 바 있습니다.
또 다른 인물이 있습니다. 경기도 농수산진흥원 원장을 맡고 있는 강위원입니다. 강위원은 1997년 전남대 총학생회장에 당선된 뒤 한총련 5기 의장이 됐습니다. 강위원은 정의찬이 벌였던 이종권 씨 고문치사 사건 때 당시 전남대 총학생회장이자 한총련 의장이었던 것입니다. 김재용이 한총련과 이재명을 연결하는 고리 역할을 하고 있다면 강위원은 이재명 캠프와 남총련을 연결하는 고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찌감치 이재명은 통진당 총책 이석기의 경기 동부연합 세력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이권 카르텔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종북 주사파 집단인 한총련이 깊숙이 개입하고 있는 겁니다. 즉 김재용 및 강위원 이런 한총련 출신들을 통해 경기도 산하기관 등의 한총련 동우들이 취업하고 있습니다. 또 각종 공적 자금 지원 등을 통해 종북 주사파 집단이 경기도와 이재명 캠프에 집중 포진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 캠프야말로 이석기 경기동부연합 등 재야 종북 집단, 그리고 김재용과 강위원 등 한총련, 남총련 종북 주사파 집단, 그리고 성남지역 국제마피아 조폭 집단이 결합되어 있는, 말하자면 그러한 범죄의 소굴이라고 말해도 다르지 않는 그런 캠프로 보입니다.